오늘의 황금검 여행지는 단풍 여행의 성지 전라북도 정읍에 위치해 호남의 금강산이라 불리는 바로 내장산!
오,
<laughs> 가을 여행도 식후경, 더 저렴하고 더 맛있게 즐기는 정읍의 맛까지.
와!
짙어가는 가을 만끽하러 우리 함께 떠나보실까요?
좋아요.
여러분, 이곳은 소문난 단풍 명소로 한 해에만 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찾는다는 바로 내장산입니다.
유명하죠.
지금부터 제가 내장산에서 단풍을 100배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잘 따라오세요. 띠리리띠. 우리나라 단풍나무 20여 종 중 절반이 넘는 11종이 자생하고 있는 내장산. 108그루의 단풍나무가 빚어낸 붉은 터널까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지 않나요?
정말요.
비가 좀 와서 안개가 꼈거든요.
저런 게 더 운치 있을 때가 있어요.
약간 그 느낌 아세요? 그 산신령이 된 느낌?
아직 단풍이 완전히 들지 않았지만 초록빛 내장산도 충분히 멋졌는데요. 케이블카에서 내려 10분쯤 걸으면 눈앞에 황홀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따단 따단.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이야,
비님, 드론 한번 출동시켜주세요. 드론 출동!
드론 출동?
제가 드론 출동시킨 이유 아시겠죠?
우와.
비온 뒤 운무가 산자락을 감싸며 신비롭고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용이 숨어 있을 것 같아요.
오, 맞아요.
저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저기 저 절이 여기 병련암이라는 절이거든요. 병련암 저 절에서 또 단풍 구경을 하면은 또 끝내주게 멋있다고 합니다. 함께 저희도 병련암으로 가보실까요?
서래봉 중턱에 자리한 작은 사찰 병련암.
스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예.
스님, 내장산 하면 단풍이 그렇게 예쁘다고 하는데 어느 단풍이 제일 예쁜가요?
단풍은 다 예쁜데 제일로 오래되고 그러고 한 단풍을 한다고 그러면 지금 여기 이 나무가 한 320년 됐어요.
응. 응. 오.
300년이 넘는 세월을 버텨온 나무. 해마다 그 자리에서 찬란한 가을을 선물해주는 고마운 나무입니다.
와, 전 33살밖에 안 됐는데.
<laughs> 10배네.
어리다.
10배나 더 많이 살았어요. <laughs> 스님, 그러면 단풍을 더 예쁘고 멋지게 즐기려면 어떻게 봐야 하나요?
여기에는 누구도 볼 수 없는 아주 신비한 경치가 있어요. 저 정자에서 누워서 저 서래봉을 보면 아마 세상에서 태어나서 보지 못하는 풍경을 볼 거예요.
네. 네. 아무나 와서 누워도 돼요?
네, 이제 들 수 있으면 이런 얘기를 안 가르쳐 주는데 누워보세요.
다 누워 계신 거 아니에요, 이제?
누워서 머리를 이쪽으로 떨고, 떨구고 법당에서부터 저기까지 봐봐.
네. 바깥으로. 어?
세상에 거꾸로.
우와.
이게 하늘 바다야.
어메. 우와.
이런 자세는 저도 처음이었는데요.
우와. 아, 정숙.
이름은 들어봤나? 하늘 바다. 잠시 감상해 보시죠.